엔비디아가 사실 B2C gaming 하겠다고 만든 회사입니다. 근데 주가가 이렇게 무진장 올라가게 된 배경에는 재작년 11월, 지금부터 1년에서 1년 반쯤 전에 그 챗GPT 사건, 엔비디아 없이는 뭐 아무것도 없는 세상이 향후 2년간 펼쳐졌었고 향후 2, 3년도 그럴 거기 때문에 미래 가치를 다 받아와서 하고 있는
퇴근 시간에 보는 퇴근 시간의 임경혁 기자입니다.
테크 영상.
오늘은 한국 AI 반도체 스타트업 리벨리온의 박성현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공지능 반도체 스타트업 리벨리온의 박성현입니다.
리벨리온은 한국에서 2,800억 정도로 여태까지 투자받은 카이스트 MIT 박사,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죠. 스페이스X도 근무를 하셨고, 우리가 알만한 AI 반도체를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는, 지난주에 이어서 요새 화제가 되고 있는 AI 반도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AI 반도체는 왜 AI 반도체인가요?
AI 반도체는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AI를 활용해서 뭐 만드는 칩 이런 게 아니고 AI 알고리즘의 인프라에 가깝습니다. AI 알고리즘이나 AI 서비스를 사용할 때 그 가속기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거를 더 빠르게 가속하고 더 적은 에너지로 할 수 있는 이 알고리즘 AI 계산에 특화된 반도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반도체라는 게 결국 컴퓨터의 연산을 위한 장치인데, 그 연산 중에서도 특별히 AI를 구동할 때 특화된, AI 했을 때만 갑자기 3배, 4배 빨라지는 그런 계산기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만약에 CPU는 자유형도 하고 배형도 하고 접형도 하고 평형도 하는데 GPU는 자유형이랑 접형만 하고, 저희 AI 반도체 NPU라고 부르는 거는 자유형만 할 줄 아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종목 수는 작지만 그 자유형만큼은 누구보다도 제일 잘할 수 있는.
그거는 1등.
예.
저희가 맨날 헷갈리는 게, 어떨 때는 GPU가 AI 반도체에 쓰인다 그러고 어떤 거는 뭐 AI 반도체가 GPU랑은 좀 다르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GPU가 뭔지.
AI 반도체를 이야기하려면 말씀처럼 GPU를 말씀드려야 되고, GPU를 말씀드리려면 사실 CPU를 말씀드려야 됩니다. 이 친구는 할 수 있는 연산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류의 수행을 다 할 수 있습니다. GPU와 차이점을 물으면 OS가 porting되는 반도체, OS라고 많이들 아시는 뭐 리눅스, 윈도우스, 뭐 유닉스.
윈도우. 네.
그러니까 GPU는 CPU가 할 수 있는 연산의 부분 집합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GPU가 왜 필요하죠? GPU가 할 수 있는 거 CPU가 다 할 수 있는데, GPU가 하는 것 중에 한 번씩 이 결과를 기다렸다가 하는 sequential data라는데, 이런 게 아니고 병렬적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것들은 CPU도 할 수 있지만 GPU가 더 잘하더라. 끊기지 않고 게임하기 위해서는 CPU로 게임은 되지만 끊겨서 되고, real-time으로 빨리 할 수 있으려면 GPU가 필요한 것들, 3D graphics 같은 거 움직이고 렌더링하고 이런 거 GPU가 월등히 잘하는 거죠.
자, 그러면 CPU는 한 번에 하나씩만 해야 돼. 자유형 먼저 하고 접형하고 그다음 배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한테 우선순위가 1번, 2번, 3번이 있으면 1번 끝나고 릴레이로 가야 되는데, GPU의 장점은 동시에 이게 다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CPU에서 GPU가 생겨났던 거랑 똑같은 역사적인 맥락에서 AI 알고리즘을 분석해 보니까 굳이 우리가 무슨 graphics 렌더링 하거나 이것까지는 필요가 없겠어. GPU의 기능면에서 subset인 AI 반도체 NPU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죠.
게임 같은 거 쓰지 말고 인공지능에만 특화된 녀석을 만들어 볼까 라고 해서 나온 개념인 거죠.
그렇지. 맞습니다. 예. 예.
모든 컴퓨터에 반드시 필요하고 윈도우가 돌아가려면 무조건 얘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우리가 게임을 하기 위해서 전문적인 반도체를 쓰기 시작했는데 그게 GPU고, 아예 인공지능에만 특화된 반도체를 만들어보자 해서 나온 게 NPU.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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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엔비디아라는 회사, 요새 주가가 이제 하늘을 치솟아서 이제 테슬라도 때려잡고 계속 오르는 주가인데, 그래서 어떤 회사고 어쩌다가 이제 GPU를 만들게 됐는지.
아, 예. 곧 애플. 예. 엔비디아가 사실 B2C gaming 하겠다고 만든 회사입니다. 근데 주가가 이렇게 무진장 올라가게 된 배경에는 재작년 11월, 지금부터 1년에서 1년 반쯤 전에 그 챗GPT 사건, LLM이라고 해서 LLM에서 language large model입니다.
네.
라지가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큰 모델을 학습시키고 학습된 거를 서비스할 수 있는 게 이 짧은 순간에는 엔비디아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없이는 뭐 아무것도 없는 세상이 향후 2년간 펼쳐졌었고 향후 2, 3년도 그럴 거기 때문에 미래 가치를 다 받아와서 하고 있는.
이 회사의 제품 대표적인 거는 뭐뭐가 있나요?
AI 쪽으로는 A100, A100, 최근에 나온 H100. 와, 이거 거의 소나타 한 대 가격입니다.
비싸다 이거는.
요즘 환율로 치면 거의 뭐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사이고, H100 요즘 사기도 힘듭니다.
얘는 더 비싸죠.
비싸게 줘도 뭐 6만 불, 7만 불을 줘도 예.
뭐 벤츠 E클래스 벤츠 정도는 되네요.
이거는 정말 메이저 업체들이 아닌 이상 기본적으로 30주, 40주를 기다려야 되는.
요 칩이 아니면은 지금으로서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현재로서는 대안이 별로 없는 건가요? 그러면?
예, 뭐 대안이 있다고 주장하는 미국의 이제 훌륭한 스타트업들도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유일한 대안이다.
네.
정말 세계 챔피언이죠. 슈퍼 챔피언이고 창업자가 아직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창업자가 여전히 CEO인 그 grit도 남아있고 정말 완벽 무결한 챔피언 중에 하나다.
근데 엔비디아가 그냥 GPU를 만들었는데 자연스럽게 인공지능에 쓰인 게 아니라 인공지능에 쓰일 수 있도록 뭔가를 하지 않았나요?
약간 슈퍼컴퓨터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옛날에 슈퍼컴퓨터 하면 CPU 기반으로 돼 있었는데 어느 순간 AI가 아니라도 기상청에서 쓰는 게 GPU로 많이도 움직이는 딱 트랜지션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HPC로 나가보자라고 해서 GPU가 GPGPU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AI compute capa까지 들어오는 거죠, 사실은.
그러면은 우리 부품을 다른 용도로 쓰고 있구나 해서 그 용도에 맞춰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든지 다른 방식을 적용을 해서 업그레이드를 한 셈이군요. 이 GPU는 엔비디아가 만드는 게 아니다. 사실은 누가 만드나요, 그러면?
엔비디아는 설계하는 회사고 이걸 실제로 웨이퍼에서 만들어주는 데는 대만의 TSMC, 그리고 이제 삼성도 일부 물량을 가져오겠죠.
네. 네.
제조를 해주고 메모리는 당연히 SK 하이닉스랑 삼성 같은 회사도 공급을 해주고.
여기에는 설계가 있고 흔히 말하는 fabless죠.
예.
엔비디아. 여기에서는 이제 생산, 그리고 여기 이제 메모리죠.
예.
최종 결과물이 AI인데 생산 같은 경우에만 하더라도 지금은 TSMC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여기에 삼성이 있을 수도 있고 인텔이 있고 메모리 SK 하이닉스, 삼성도 열심히 하고 있고 미국의 이제 3위 업체 마이크론, AI는 구글도 있고 메타도 있고.
아, 예. 그렇죠. 예. 예. SK 하이닉스. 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대표님 말씀은 플레이어가 시장에 셋, 셋. 요거는 지금 현재는
현재는, 그리고 향후 한 1, 2년 동안은 훈련용, 추론용이 따로 있으면 훈련 모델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파운데이션 모델을 GPT-3를 만들었습니다. 오픈AI 친구들 GPT-3를 만드는 걸 가지고 실제 서비스를 하는 게 추론.
네. 그러니까 이거는 AI를 학습시킬 때 쓰는 용도의 반도체고, 그럼 다 만들고 나면은 그거를 사람들 서비스할 때 필요한 반도체가 있는데 그게 추론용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근데 많은 스타트업들이 추론에 먼저 집중, 이게 마켓이 더 커지고 있으니까. 챗GPT가 나오기 전에는 이게 메인 마켓이었고, 그런데 개발은 이제 누가 많이 할 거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견이 분분합니다. 결국 개발은 빅 테크 몇 군데만 할 거다. 왜냐하면 잘 만들기 쉽지가 않으니까. 결국 이 3파전으로 보는데 추론 대신에 엄청 많이 하죠. 추론은 5만 데이터 센터에서 다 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GPT 기반의 서비스를 만드는 앱들도 전부 다 이 추론, 그러니까 서비스 용도의 반도체가 필요한 거니까요.
그렇죠. 예. 예, 이 마켓은 굉장히 다변화되고 시스템 requirement도 복잡해지면서 엔비디아가 커버를 하려도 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 훈련용도 여전히 견고할 거고, 그거는 여기서 누구도 챌린지 할 수 없을 거고, 특히 한국은 3천억 가까이 투자받는 회사도 드디어 나오고 있고 생산이랑 메모리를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 맥혀지면 AI에서 대한민국이 그냥 관전자로 남는 게 아니라 저희도 one of players로 남을 수 있다.
정리하면은 훈련용 AI 반도체는 AI를 개발하기 위한 반도체였고, 근데 이제 개발이 어느 정도 돼서 서비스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우리가 쓰는 통역, AI 카메라, AI 이미지 프로그램 이런 것들 전부 다 이 추론용 칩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고, 여기서는 이제 한국이 경쟁력 있는 AI만 나오면은 한번 해볼 만한 나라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일부에서는 저희 AI 반도체란 무엇인가, 그리고 AI 반도체가 어떤 역사로 발전해 왔고 어떤 기업들이 AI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지 살펴봤고요. 2부에서는 엔비디아 제2의 도전자를 할 수 있는 한국의 기업들, 리벨리온을 포함해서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